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어디서 이렇게 된 거지? 아, 한시를 너무 못 밀었나? 아, 애들이 존나 뭐라 하겠네, 진짜. 씨. 한시명령 적당히 남겨놓고 빼야지, 멍터 새끼야?
그러면서 상대는 씨제이의 조병세 선수. 조병세 선수가 이제 에스티엑스컵에서 역올킬, 화승오즈 상대로 역올킬을 하면서 신랑의 주역이 됐던 그 조병세 선수가 나오는데요.
아, 씨발.
나가.
자, 과연 어떤 선수가 이길지 굉장히
수고하셨습니다.
당신이 무슨 자격으로 여길 들어와?
기대가 되는 매치입니다. 양 선수들 입장되는 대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 당신이 무슨 자격으로 여길 들어와?
하고 올게요.
자,
현재야 다녀와.
무사파가 편하게 해, 편하게.
파이팅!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뭐
편하게 하고 올게요.
어, 윤중이 형 들어오셨어요?
팀 안 하고요. 예, 저는 오프닝 후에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나가서 시청자들한테 룸메를 온몸으로 받아.
아, 이 비지엠 말고 다른 비지엠으로 넘길 건데요.
혼자서 디코로 넘길 생각하지 마.
<laughs>
야, 새끼.
<laughs> 영호를 이겨서 너무 자만한 게 보이긴 했어, 경기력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김봉준이 주최하는 무프로리그 엠피엘! 현재 에스티엑스와 씨제이가 삼사이전을 두고 맞대결 펼치고 있습니다.
근데 내가 져야 팀이 이겨. 어.
에스티엑스가 현재 이 대 일로 앞서고 있는 가운데
예?
내가 져야 팀이 이겨.
형이 이겼으면 이겼는데?
씨제이 보험 선수 조병세 선수가 나왔습니다.
형이 이겼으면 진작에 이겼는데?
에이스 결정전으로 가는데 상대는 이제 마무리합니다.
내가 져야 팀이 이긴다고!
어떤 팀이 이길까요? 팔찌 선수를 함께
진작에 이겼어요.
아니, 근데 팀만 이기면 돼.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지는 건 상관없어, 형들. 팀만 이기면 다 같이 이긴 거야. 원래 프로리그가 그런 거야. 개인의 승패는 중요하지 않아. 팀만 이기면 돼, 프로리그라는 건.
맞지, 맞지.
같이 팀게임이기 때문에.
어, 윤준아.
어.
그래, 끝나고 보자, 윤준아. 끝나고.
<laughs> 끝나고 봅시다.
이기고 보자, 윤준아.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새로
지금 보이시는 진영 다섯 시에 위치한 조병세
브랜드바인.
나는 현재한테 기회를 준 거야, 여러분들.
선수의 진영.
큰 무대에서 또 한번 해, 놀아보라고.
주황색깔 씨제이 쇼스.
야, 어.
자, 그리고 위치한 진영 한 시에 위치한 변현제 선수의
자만한 걸 이렇게 포장을 해?
말했잖아.
진영입니다. 보라 색깔 프로토스
야, 근데 예상을 해가지고, 사실.
예.
에스티엑스
어, 이거 장황할 것 같긴 했어.
변현제 선수 아니다 보죠. 미니 에스티엑스 미니. 자, 변현제 선수.
아, 새로네. 바로 석이 나가버리네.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새로 좋아.
근데 일단은 병세 형이 토스전이 약하기 때문에 괜찮아.
아, 왜 이래, 미... 예. 일반 아질로 바꿀게요. 일반 아질로. 일반 아질로 바꿀게.
음.
아, 팀이 지진 않아. 이겼어. 병세 게임도 안 하잖아.
아, 될 것 같습니다.
이겼어.
세로면은, 근데 그랜드라인 자체가 토스가 괜찮아요.
일단 경기 시작됐고요. 변현제 선수 한 시에 위치하고 있는,
세로면 토스, 세로면 토스 좋아.
세로든 뭐 가로든 대각이든.
어.
자, 그리고 다섯 시에 위치해 있는 조병세 선수.
좋아, 좋아.
세로는, 세로는 근데 이제 후반 갔을 때 안 좋지.
일단 조병세 선수라고 할 것 같으면 굉장히 테테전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었던 그 조병세 선수, 메카닉의 대가.
반, 반이 쉽게 그어지니까.
근데 이제 메카닉이라고 하면
그렇죠, 가멸다 형님.
병세가 메카닉을 좀 해요.
토스전에 또 메카닉 훌륭하지 않습니까?
우리 멸다 형님이 아시네.
그리고 공통점이 있다 이거죠.
네, 공통점은 있지만 조병세 선수가 예전에 그 뭐 이영호랑 맞붙어도 테테전만큼은 잘 풀린다.
안피셜, 김윤주랑, 김윤중이랑은 애 한 개다.
네, 이 정도의 테테전의 강자고요.
이런 배부른 마인드?
씨제이 쪽이 그런 게 있어요.
아, 씨.
예.
보통 한 팀의 어떤 특정 종족이 강하잖아요.
예.
왜 이렇게
아.
그 상대 종족이 되게 약해요.
순화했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씨제이의 프로토스 라인이 보통
<laughs> 어제 경기로 많이 부르긴 했어.
아.
초기에 강하지 않습니까?
근데 경기력에서 보이더라.
뭐 장민철, 진영화, 예.
아, 진영 선수 팔 게임입니다.
아, 원래 씨제이 소속이었어요.
아, 예, 원래, 아, 예, 원래.
변현제가,
조병세 선수가 현역으로
아, 그렇죠.
변현제
뛸 때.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쪽 프로토스
생더블 한다고?
아, 씨발,
라인이 강하다 보니까
예.
생더블 왜 하냐, 그러면.
아, 이러면
테란이
이 새끼들, 씨발, 뭐.
새로 치즈 쳐봤는데.
음,
일본
아, 씨.
그렇습니다.
선수가 왜 이래, 이 새끼들.
예.
야, 생더블을 왜 해?
자, 근데 변현제 선수.
세로 서치잖아,
병세 상대로 무슨
그러니까
이거.
생더블이야.
이게 서치가 가장 중요해요.
조병세는 무조건 정석인데, 이 개새끼.
보통 근데
가로 서치긴 한데.
아, 변현제
생더블을 생각을
아니, 이건 무조건
때문에 지게 생겼네, 씨발.
해서 가로로 정찰을 갔다가 이제 세로
치즈러시지. 그냥
아, 변내기 새끼,
이런
정말
완드라 멀티만
씨.
개새끼.
왜냐하면은 어차피 대각
해.
와,
정찰을 가서 대각생 더블을 봐도 뭐 죽일 수 있는 게 없어요.
이거 윤중이 형이 설마?
대각생 더블은 어쩔 수 없이 그냥 가만히 바라봐야 됩니다. 근데 가로나 세로에 있다면은 얘기가 틀려지거든요.
그렇습니다.
야, 이거 오 세트 가면 큰일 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변현제 선수가 아까 김윤중
<laughs>
아, 무섭다.
선수와는 다르게 이번에는 치즈러시를 막는 넥서스 생더블을 했거든요.
이거 못 막아. 치즈러시 못 막아.
빌드는
이거는 이제 배떠가 아니기 때문에 치즈러시가 왔을 때
라고 하려 그랬는데 가스가
그죠, 예.
이제 막을 수가 없습니다.
올라가네요. 사람 무한하게. 예.
빌드는, 어, 예.
네, 좀 아는 척 좀 하시고.
안 돼, 이거 지면 안 돼, 현재야, 제발!
아까, 그러니까 이게 생더블을 했을 때 단순하게 보시면 돼요.
예.
two pylon이 먼저 올라갔다. 그럼 이 zealot 일 dragoon 되게 부유스러운 생더블이고요.
야,
예.
two pylon이 안 올라갔다는 소리는 무엇이냐?
괜찮아요. 저는 세세를 믿어요.
예.
앞마당 넥서스가 pylon 역할을 하면서 그 자원으로 two gate를 빨리 올려서 치즈러시를 막겠다는 움직임이거든요.
야, 이거 싸늘하다.
근데 지금 변현제 선수는 치즈러시가 왔다.
이거 치즈러시인데,
대충 이 zealot 일 dragoon으로 간 보다가 아니다 싶으면
무조건 치즈죠. 무조건.
이거 상황 자체가 일단 사 대 육
도망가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정찰이 됐어요.
시작이에요, 치즈. 사 대 육 시작.
이렇게 되면 뛰어야죠.
근데 이게
자,
야, 무조건 뒤, 이거 못 막아.
변현제 선수가 어디까지 생각을 해놨냐면은 이게 되게 부자스럽기 때문에
네.
이거 어차피 버려야 돼.
probe만 많이 안 죽는다면은 본진에서 시작해버려.
어쩔 수 없어. 아, 근데 병세 상대로는 무조건 정석 시작해야 되는데, 조병세, 진묵이 형, 뭐, 이런 사람들한테 무조건, 왜냐면, 초반에 찌르잖아.
예, 조금 뭐 안 좋지만 괜찮다 이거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에스씨비를 뭐 열 마리씩 데리고 가버리면 테란도 망해요. 그래서 지금 조병세도 여섯 마리 상당하게
이거 생더블
스타일이.
올라가고 있어요.
하면 안 되는 테란, 병세형, 진묵이 형.
자, 그런데 이게 염보성 선수의 개념인데, 염보성 선수가 강의하는 걸 한번 들었었는데, 거의 일곱 마리
어, 아.
와,
내지 여덟 마리가 간다고 하더라고요, 일꾼이.
야!
근데 지금, 어, 올라가고 있는 에스씨비
열심히랑 저렇게.
벙커링 한다, 벙커링.
여섯 마리에다가 있는 에스씨비 일곱 마리.
그러니까 변현제는 중요한 게
병세 사기!
헐.
Nice! One 마리 잘랐다!
뭐냐면요. 일단 이 zealot 일 dragoon으로 간을 보다가 아니다 싶으면 probe를 살리는다는 전제 조건 하에
아, 근데 이렇게 잘리면 안 돼. 그래도 두 번째 마린 깎긴 했다.
앞마당을 포기해야 돼요. probe가 죽으면서 앞마당을 포기해버린다.
하나 잡혀라, 병세 사기.
의미 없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원벌처 해드론이네?
자, 일단은 일꾼 이러면서 튀어나와주고 있는데 그냥 대치 상황만 펼쳐줘야지 여기서 무리하면
어, one vulture 헤드론이면은 만약에 막으면은
원벌처면은 이거 막을 수도 있어.
안 되거든요. 근데 이제 어, 자, vulture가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살짝 좀 늦습니다.
잘, 컴 잘하면. 아, 근데 dragoon이 좀 느리다. 그래도 빡세다.
자, 이러면 이제 변현제는 버려야 돼요.
예.
야, 못
버려야 돼, 버려야 돼. 아, 버려야 돼.
앞마당 버리고 probe 다 살려야 됩니다.
막는다. 근데 이거
아,
아.
자체가 너무 안 좋은데?
정확한 해설.
근데 변현제는 어느 정도 예상을 했어요.
이거 탱크 빨라서 못 걷어내.
네가 지금까지 왔을 경우에 나는 막는 신용만 하고 앞마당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아니, 생더블을 왜 해, 병세 형한테.
버리고 본진에서 시작을 할게. 이런 것까지 예상이 돼 있어. 어, 조병세 되게 공격적이에요. 어, 이거.
자, 조병세 선수도 근데 아는 거죠.
어, 근데 이렇게 해주면 thank you야.
올라와주는 게,
이렇게 되면 막고, 아니, 내가 앞마당 없어도
올라와주면 thank you야, 올라와주면. 어, probe 다 살렸어.
차라리 이게 기회 될 수도
어?
할만하다.
걔 thank you다!
있어.
피해를 줘야 된다.
차라리 이게 기회야.
병세 vulture 안 찍었는데.
라는 생각이 강한 것
야, 마린 다 따면은 이거
네, 조병세 선수
같은데,
앞마당 지킨다.
이건 좀 오바예요.
예.
왜냐하면은
어, 근데 이 자체만으로도
오바마.
본진에 probe가 다 튀어나와 버리면은 이거 막을 의미가 없거든요.
이득이야. 아, 이러면 괜찮아, 괜찮아. 에스씨브이 많이 땄잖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조병세 선수도 마찬가지로 풀어나가기 위해서 일꾼을 살려줘야
괜찮아, 괜찮아. probe 다, probe가 한 마리도 안 잡혔어, 현재가. Probe가 한 마리도 안 잡혔어.
다행이다. 야, 일단은 병세 형이 좀
되는데 지금 일꾼이 굉장히 많이
괜찮아, 괜찮아.
무리해줬어. 이거 로봇하고,
소진이 됐단 말이죠.
네, 지금
이거는 앞마당
아, 괜찮아.
빠른 포기를 하고 dragoon 사업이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벙커 못 깨고 로봇하고 이거 옆구리로 내려서
아,
앞마당
운영해야 돼,
성현아, 이거 진짜
사업이
이거는.
괜찮아.
되더라도 벙커는 지키겠다.
이거 테란
이러면 조병세
이걸
괜히 올라온 거야, 이거.
선수 바로 탱크 하나 올라와야죠.
피지컬로?
아, 이거 상황 괜찮아. 테란 일꾼 진짜 없네.
어.
일단 이
이거 유리해,
괜찮아, 괜찮아.
경기는 어디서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이러면은.
아니, 이거는 내가 보기엔 조병세 사기 나온 것 같은데?
이게 프로리그 경기에서 한번 나왔던 것 같아요.
아니, 이거는 원래 다른 테란이었으면 졌어.
그래서 똑같이 리버에 이제 본진
빌드 선택이
한두열이,
털어서 게임이 끝나는 신상문
잘못됐어, 이거는.
어, 한두열 조병세 사기 나온 것 같은데, 이거?
선수인데 아마 어떤 선수, 아, 그렇습니다.
변현제였습니다.
아니야, 지, 넥 지킬만 하지 않아요.
변현제요.
방금 넥 지킬라 그러면 졌어.
아, 이게, 야, 제가 또 본 게 있기 때문에 약간 비슷한 양상으로
이거는 두열이한테, 토스가 두열이한테
자, 이제 탱크가
흘러갑니다.
생더블하는 마인드랑 똑같아.
와야 되거든요.
어, 맞네, 맞네.
탱크가 와야 돼. 아, 왔네요, 조병세.
그럼 맞네. 아, 근데 탱이 너무
선생님 역전
자, 이러면서
빨라가지고 이거 당황할걸?
잘하시는 것 같아요.
조병세가 이제 마인 업그레이드까지, 그리고 멀티까지.
너무 빨라서, 탱이.
이건 근데 유리해.
탱크가 이제 안 잘리는 전제 조건 하에 괜찮은 구도에서 마인업이, 아, 됐네요, 조병세.
그, 앞마당 적당히 푸시하다가 그냥 올라가야 돼요. 탱크 딸자리 못 버티기 때문에.
자, 들어가야죠.
좋아요.
나이스, 잘 올라갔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Vulture 자르고, 그렇지.
리버가 뜨기 전에 무조건 한번 피해 줘야 되는데.
Vulture, 어, 두 vulture 다 잘랐다.
조병세.
병세형이,
어, 마인 없다, 마인 없다.
아,
병세형이 좀 무리해주는데?
아, vulture가 저렇게 죽었으면 안 됐죠.
어, 마인 잘랐다, 그렇지.
이거는 이렇게 무리할 필요가 전혀 없는데.
아, 그렇죠.
뭐야, 뭐야.
벌써 다 죽고.
마린은 언덕에 있는 dragoon을 제압하기 조금 다소
Vulture 다 죽었어.
아니,
마린 다,
무섭기 때문에 마인을 통해서 올라갔어야 되는데, 아, 그게
이거 유리해. 왜냐면은, 셔틀 뜨면은 이제, 드라 옆으로
음.
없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조병세는 앞마당에 마인만 이렇게 매설을 해놓고 dragoon이 이렇게 맘 놓고 탱크 찌르고 맘 놓고
내리고, 천천히 멀티 따라가면 이거 유리해. 로, 로보트 디플 하면 유리해.
음.
벙커 때리고 이런 구도만 안 만들어줬으면 됐는데, 와, 저 마인 여섯 개가 있는 vulture 두 개를
어, 마린 짰다, 그렇지.
그리고 유- 마인이 없기 때문에 여차하면, 여차하면 이거
이렇게 버린 건 너무 아쉽죠.
잡을 수도 있어, 어.
예, 이러면서 지금 변현제 선수는 어쨌든 reaver, robotics
걷어낼 수도 있겠다. 테란이 멀티가 진짜 느리네, 앞마당이.
아니, 이거 로, 리버가 너무 빠른데?
서브트웨이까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거 조병세 선수
예, 이거 이겼어. 끝났어.
어, 이거 너무 유리한 상황 됐는데, 갑자기.
굉장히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변현제 선수는 이 벙커를 두드려 주다가
병세 형이 무리해줬네.
그게 안 무리하고 만약에 탱크 빠르니까 그냥 에스씨브이 쿨하게 빼고 command 지었으면 불리했을 텐데, 맞지?
셔틀이 나오면 dragoon들을 실어 날라서 어, 노가다 drop으로 테란의 앞마당을 좀 치는 플레이, 이런 것도 가능하기
그냥 쬐으면.
예.
때문에 조병세 선수는 입구에도 뭐
그쵸.
음,
야, 선 먹는 판단?
마인도 생각해야 돼요.
자, 이거는
와, 데미지 잘 들어갔다, 탱크한테.
어,
셔틀일 수도 있고 dragoon이 한 두 마리 정도 타 있을 수도 있겠네요.
선 먹는 판단 나쁘지 않아.
네, 조병세 선수는
좋아.
와, 손판단 개nice네.
병력만 신경 쓸 게 아니라, 네, 지금 미래까지도 생각을 해야 돼요.
와, 좋아, 좋아. 손 좋지, 어차피 넥서스
어차피
오케이!
야, 이거
빨리 못 피니까.
프로토스가 지금
깨졌어, 벙커!
이제 못 버티거든요?
가난한 상황이 아니에요.
Come on!
그렇습니다. 이건 지금 probe 빵빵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뭐 넥서스 올려도 되는 거고요.
리버만 떠.
근데 미래가 있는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조병세 선수도
어, 강산이 어서와. 쩡, 찡밍님에게 감사합니다. 어, 병세가 모드를 안 찍었구나.
자, 셔틀 넥서스 찍었고.
앞마당을 이렇게 조여놨다고 다 이긴 거 아닙니다.
이거는 이제 리버로 이제 앞마당 걷어내면서 트리플 찍고 공격을 가면은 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어, 이러면서 앞마당 완성시켰지만 조병세 선수, 조, 그 신상문 선수가 그럼 경기한 거를 봤을 거란 말이죠.
예, 차라리 조병세 선수는 이 상황이 되면은 그냥 어차피 dragoon이 많기 때문에 앞마당은 부서져요.
십이 개월 구독?
앞마당 것들의 병력을 포기하고 본인의
자, 리버로 이제 걷어내면서.
와,
야,
앞마당을 지키면서
호구덕!
십이 구독은
공방으로 넘어가는 것도 좋습니다.
예, 자, 일단은 리버가 한번 공격을
가족이야, 가족.
와, 십이 개월 구독을 해버렸네?
한 거를 알았기 때문에 터렛 뒤늦게 올라간
아,
야.
거는데, 자, 여기서 리버에
<laughs>
아이고, 강산아 고맙다.
터져서 안 와야 됩니다. 조병세 선수가 승리합니다.
십이 개월 구독. 야,
아, 근데 바로 삼 넥서스.
근데 지금 이제
허구덕!
반역을 함께
아니.
조병세 선수가
했다.
어, 고마워, 호구덕.
어떠한 결정을 내리느냐인데, 여기서
야, 리버가 또 이득을 보네.
아니, 뭐야?
리버에 흔들린다
무슨, 이런 타이밍 나오냐?
살아있어, 상황.
센터에, 센터에 터졌는데도?
때 완전히 토스는 상황이 무너져요.
어이구.
말도 안 되는 태, 타이밍 나오네?
아, 여기서 지금 그 타격 많이 입었기 때문에
원래 이런, 리,
야, 탱크도 땄어.
좀 잘라 먹히고요. 아, 이거는 완전히
원래 이런 리버 타이밍 안
야, 이거
신상문 선수랑
나오는데,
리버에 끝나겠는데?
똑같은 그런 그림이 나와주고
와,
아니, 끝났는데,
있거든요.
네, 지금 리버로
그냥?
뭐야?
신한의
탱크 잡혔잖아.
끝났다. 탱크로 리버를 또 못 때렸어.
탱크를 먹고 있기 때문에 어 초반에 넥서스 뽀개졌다 해도 부서졌다 해도
이거, 여차하면 탱크,
예.
어, 또
이거 다시
어, 쐈다. 이거 쏴겠다.
땄어!
없어요.
돌아와!
쐈다.
아, 이러면
야, 끝났어.
쏴라, 쏴라. 그렇지!
완전히 그냥 게임이 져 있습니다.
야, 이게 또 이렇게 터지나? 야,
트리플,
오히려 변현제
리버가 또
아니,
선수가 좋아졌습니다.
살아가는 게 중요하겠다,
와우!
야, 넥서스 트리플이야.
이게.
트리플 올라갔어.
보통 이제 테란이 그런 심리를 잘 읽어야 돼요.
끝났어, 이 상황 자체가.
프로토스가 어떠한 생더블이느냐. 뭐 단순 치즈만 가서 넥서스만 부셨다 해도 테란이 유리한
이거 셔틀 리버 다 죽어도 유리해.
와, 병세가 좀 깔끔하게 했어도 진짜 개 털렸는데 다행이다.
상황이 안 나올 때가 가끔씩 있는데, 그게 프로토스의 상황을 잘 몰라서 그래요.
아니, 지랄이다.
아,
형이 오 세트 이기니까 어차피 편하게 내가
아이씨!
많은 경험을 또
오 세트.
아, 절대 편할 수가 없지.
이겨서 다행인 줄 알아요!
지금 뭐 변, 어, 조병세 선수가 dragoon도
아, 근데 현재 입장에서 편하긴 하겠다. 오 세트 내가 있으니까.
아, 존나 불편해요, 지금.
보여주고 못했고
아,
손 벌벌 떨면서 하고 있어, 지금.
자원전에서 유리한 것도 아니고 또 리버에 흔들렸고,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좋아지는 거는 변현제예요.
편하게.
아니면 형까지 갔으면 졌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조병세 선수가 앞서 있는 상황이 하나도
형이랑 오늘 내가 지는 날이었어. 저번에는 형이랑 나랑 이기고 동생들 다 졌잖아.
너가 너
없는 게 뭐냐면 리버 숫자도
오늘은 동생들이 이기고 우리가.
씨발이야.
부족하죠.
너랑 나를 왜 엮었어?
병력도 부족하죠.
아, 형이랑 나랑 똑같아.
탱크도 없죠. 그 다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글라디 형은 이기는 날이 없어, 그냥.
네, 그냥 원팩 더블 대 어 그냥 리버 트리플이라고 단순하게 계산을 하면
편한데?
<laughs>
되는데 리버의 피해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네, 원팩 트리플 한 상태에서 터렛 저렇게 많이 탱크 잡히고 에스씨브이 잡히고
현재 플레이가 좀, 어, 가, 그, 진짜, 오 세트까지 가면 안 된다는 게 보이긴 했어.
어, 뭐해? 뭐해?
와!
편하게 한다,
한 번 좋아요.
야, 내려, 내려, 개새끼야. 그래, 곰뱅이 내려.
야!
아, 근데 또 리버가 또
내리기만 하면 돼, 곰뱅이.
현재도 좀 유리하니까 자만을 하네.
내렸어요. 또. 야, 이거 셔틀이라도 또 잡으면
아, 이 자만할 만해, 이거는.
아니, 몽투 새끼들 왜 이렇게 가만하는 거야, 몽투 새끼들.
이분이라도 덜 상할 텐데 리버가 내렸으면 뭐
자만해도 돼, 이 정도는.
어.
준 거죠.
상황이.
야.
네, 지금 조병세 선수가 뭐 셔틀이 터졌다 하여도 지금 뭐 유리할 게 아예 없는 게요.
인구수가 거의 더블 스코어예요.
리버에도 많이 터졌고요. 그렇다고 에스씨브이가 돈을 못 캐는 상황이 너무 오래됐었고, 그에 반면에 변현제 선수는 어, 치즈가 오면은 어, 여차하면 앞마당을 버려버리고
어, 이거 그냥 뭐, 캐리어 해도 되고, 아, 뭐야, 아, 팩토리도 한 개밖에 없네. 그냥 바로 Stargate 올려서 캐리어 해도 돼, 이거는. 테란 할 거 없어. 인정?
오,
probe를 살리는 전제 조건 하에 나는 중간을
그러네.
음.
오.
이거는 이제 캐리어가 끝나겠다.
바라보겠다. 이게 계산이 되어 있었는데 어, 변현제는 생각대로 됐어요.
어, 인구수가 너무 많이 차이 나서.
예.
하지만 조병세가 꼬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더 암울한 조병세
병세 형 여기서 타이밍을
하지만 조병세,
선수가 뭐냐면
간다고?
여기서 오백 타이밍,
몰라요.
야, 대단하긴
야.
프로토스가 뭐 하는지 모릅니다.
해.
알아요!
어?
알아요! 뭐 지지를 치든가 러쉬를 가든가 하는데 이거 뭐 러쉬도 못 가고
아니, 근데 땡내기라는 게 여러분들
야, 그 와중에 팩을 올려?
등대 안에서 타이밍 나는데.
테란이 무조건 땡내기를 깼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야. 그것도 잘 깨야 돼.
조병세 선수가 일단 결정을 결단을
어떻게 깨느냐. 그래서
음.
내렸는데 보통 타이밍 러쉬가 잘 성공을 하려면은
땡내기를 하는 거야, 토스가.
변현제가 자만을 해가지고 타이밍이 위험하진 않겠지.
테란이 몇 가지 존재 조건이 좀 많이 붙어요. 뭐
그래도
김학수 피셜.
멀티가 테란이 빨라던가 빠르던가
리버가 살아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이제 전대 선수 두 번째가 리버나 다크의 피해를 보지 않는
김학수 피셜 약간 무서운데? 내가 해도 이긴다? <laughs>
<laughs>
이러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지금 원 이게 오팩토리
그럼 모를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당황하겠다.
어, 뭐야.
어, 야, 상, 여기 아프리카 터졌다.
<laughs>
왜 이래, 요새 아프리카 왜 이렇게 터져?
터졌다고요?
여기가 터졌네, 여기가. 이
엄청 터진다, 진짜.
어, 아프리카 터졌다.
어,
방이 터졌네, 방이.
버, 버퍼링 뭐야?
방 터졌다니까?
버퍼가 아니라 터졌어?
음.
뭐야.
또 월드컵이라서 터진 건가? 어, 그러네.
아,
아, 지금 월드컵
터졌네.
월드컵
중이에요?
아, 게임은 하고 있는 건가?
때문에.
게임만 하고 있으면 상관없어.
아,
게임은, 어, 게임은 하고 있는데, 잠깐만, 이러면 볼 수가 없잖아.
잠깐, 서버 지금 아프리카 렉 걸리는 것 같아.
지금 현재님 방도 안 들어가진다.
아, 지금 서버가 지금, 음,
변현제 방도 안 들어가죠? 변현제 방 들어가봐.
네, 이게 렉 걸려가지고.
아예 안 들어가지는데?
아프리카.
야, 심심원행아.
와.
너 뒤지고 싶냐, 아까부터?
십육만 명이 한 번에 터진 거야? 지금 터져가지고. 와. 월드컵 때문에?
야, 아니, 아예,
와, 월드컵 사람들 많이 보긴 한다.
야, 이거 만약에 우리나라 경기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예 안 되는데?
그럼 아예 방송을 못 하겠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경기도 아닌데, 지금 이거.
그러니까요.
할 수, 볼 수가 없는데?
지금, 지금 이거 아프리카가 안 되는 거.
감스트님이 십만 찍을 때마다 아프리카 하는데요?
음, 안 된다. 나 아예 안 돼.
지금 우리가 방송 되고 있는 건가?
방송 자체를 볼 수가 없는데?
우리 다 되고 있어요?
음, 렉 걸렸어, 렉 걸렸어. 스타 결승은 버틸 것 같은데, 형들? 왜냐면 스타 결승이 뭐, 십,
지금, 지금 나가기 버튼 누르면 못 들어와, 형들아.
십만을 찍진 못할 거야. 근데 이게 지금 월드컵 때문에.
꼼짝 마. 꼼짝 마. 이거 나가면 못 들어온다, 평생 이거.
또 일단 현재님이랑
에포트 미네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미네랄이 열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형들아, 상황은 어차피 현재가 이겼고, 현재가 이기고 있을 거야.
와,
그렇게 생각하고.
이기긴 했어, 일단.
아, 안 들어가진다.
설치형으로도 안 들어가지나?
어, 들어와줬어!
어디, 어디?
현재봐! 에프 오 눌러봐!
구라 같은데, 유난히요?
저 형 쌍킹이야, 저.
다 해야 돼!
어. <laughs>
<laughs> 와, 이걸 바로 맞춰.
아니, 한두 번 속아야지.
구라라고?
맨날 입만 열면 구라인데 이거 안 속지.
맨날 그래. 저번에도 서버 안 되는데 된다 그러잖아.
뭔가 말투가 진짜 같았는데. <laughs>
아, 씨, 안 돼. 아, 이거.
그 와중에 샤킹을 쳐?
경기는 어떻게 돼가고 있으려나. 아, 씨.
모바일로 되나?
조병세방 들어가진다고?
야, 씨.
아니, 그냥 아예 안 뜬다고, 지금.
아예 아무 데도 안 들어가지는데?
음.
월드컵 하는 날은 방송 키면 안 되겠다. 그 시간은 좀, 음, 안 되겠다, 이거.
음, 월드컵 하나를 쉴게요, 여러분들. 어쩔 수 없네.
아니, 감스타 형이 방송하시는데, 어? 안 되나?
태규님 다시 키신 것 같은데? 어?
선수가
키셨다.
어, 된다, 된다, 된다.
또 감당하기 힘든데
된다, 된다.
태규님 됐어요.
낚이지 마라.
캐리어까지 보인다. 아, 답도 없는 상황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보라치지 마라.
진짜예요.
나는 돼, 나는 되고 있어.
아, 지금 조금
지금 태규 형 방, 태규 형
있어요.
아쉬워서 지금 치고 있는 것
방 커지고 있어. 난 나오고
보고
같은데
있어, 진짜.
있어요.
너무 어렵습니다.
다 걸고.
상황이 너무 어려워졌어요.
나는 안 낚여.
모바일은 돼? 근데
정사각형으로.
조병세 선수는 이 타이밍으로 가서 프로토스의 앞마당까지라도
나는 안 낚여.
진짜인데?
최소 부시고 와야 되는데 앞마당은 펀치로 계속 못 건너가요.
들어가지니까 않아.
아프리카 자체가 안 들어가죠.
자,
낚이지 마.
난 되고 있어. 내 방으로 오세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저 정,
나오고 있습니다.
조병세 선수의 남은 희망은 지프라이드 하나 더 있습니다.
설치형, 저도 지금 켰습니다, 여러분들. 설치형으로
아, 근데
네,
해주세요.
저분들도 안 들어와지겠네, 내 방이.
어, 뭐 물론 얼마든지 변수가 생길 수도
낚이지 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구라가, 구라대.
있지만 그 변수는 상대성이에요.
진짜야.
진짜.
가끔 본인이 잘해서
어, 된다! 내 방 된다! 어, 내 방 된다!
아, 진짜네.
된다, 된다, 된다.
상황을 만들어서 역전할 수도
돼요, 여러분들.
된다, 된다.
있지만 또
아,
지금 보고
다른
매일 해?
있습니다.
경기가? 와, 그럼 어떡하냐?
변수는 상대방이 있어요.
어, 난 왜 안 되지?
지금은 조병세가 잘해서 뭔가 역전이 나오기보다는 변현제가 실수를 엄청 많이 해줘야지 역전이 나와요.
이거 서버가 계속 못 견디는데, 맨날.
그렇죠.
근데 나는 왜 안 되지?
이거는 근데 변현제
감스트님
나
선수가 또
짱나겠다.
되는데, 형.
실수를 또 딱히 하는 선수는 아니지 않습니까?
저 됩니다!
저도
제 방으로 오시면
지금
됩니다.
됩니다.
뭐 프로 아
아.
자,
보고
지제
지제 나와주면서
있습니다. 태규님 해설. 아, 지지!
이겼다! 지지
제시
내가
나왔어!
끝났어?
경기를
끝났어?
했잖아!
완성합니다.
어, 지금 아프리카 계속 터진다고 하네요.
지지 나왔어, 뭐야?
아, 지시 나왔어. 끝났어, 성현아. 조용히 해.
월드컵 뭐 때문에
이겼어요.
어, 이미 끝났네.
시청자가 몰려가지고
아, 내일 월드컵이랑 결승전 겹쳐?
이기긴 했네.
<gasps> 내일 난리 나겠네, 그럼.
이겼다 했죠? 이겼네, 진짜로?
진짜 이겼어. 진짜 끝났어.
이겼냐, 현재야?
어, 진짜.
진짜 이겼어요.
아니, 근데 이거 들어가지지가 않네.
터졌다.
게임이 끝나긴 했어.
깔끔하게 이겼네.
들어왔어.
와, 여기 시청자 다 날라갔네.
야, 현재야, 게임을 못 봤어. 아예 처음부터. 왜냐면 아예 월드컵 때문에 튕겼어.
어.
터진
어, 방송이 튕겼어, 방송이.
네.
게임 양상이 어떻게 됐어, 현재야?
이걸로
그냥 생떠였는데 상대 치즈 와서 마당 버리고, 근데 일꾼 좀
아예 튕겨버렸어.
아니, 그건 봐, 그것까지 봤어.
잡아가지고.
어.
끝났
그리고 그냥 서먹고
<clears throat>
초반 봤어요, 초반.
리버로 좀, 첫 리버 가서 털고, 그 다음에 끝났어.
어? 되는데요?
근데 현재
그냥 상황이 끝나 있던데, 첫 리버 가니까?
터진 거 아니야?
빌드 선택이 좀 말이 안 되긴 하더라. 어?
난 안
병세 형한테 생더블을 한다고?
채팅도 안 나와.
그냥, 아니, 그냥 첫 리버가 끝났어.
너 씨발 빌드 초이스 내가 검사 받으랬지. 이 씨방새가 빌드가 그게 뭐야, 그게.
아, 이건 진짜 방송,
야, 왜 병세한테 생떨을 하냐?
무프로리그였으면 좋겠지만,
아, 모바일만 되네.
그래도
그러니까 생더를 왜 해?
모바일만 되는 거야.
이렇게 치즈를 많이 잡아가지고.
주열이한테 생더하는 거랑 똑같아, 그거는.
어, 모바일은
아니,
살짝 위- 진짜 위험하긴 했어.
왜 우리 아, 여러분 죄송한데 저희는 지금 터졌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위험하지.
저희 화면은 터지게 나왔는데 왜 저기는 돼 있냐?
어? 올리기도 되고.
아, 그게 느리냐, 근데.
아, 진짜.
왜 이렇게 느리냐?
아프리카 미쳤다.
야, 오, 역시 월드컵인가?
너무, 너무 고생하셨어요, 현재님.
잠시만요. 지금 비제이들 방송 못 들었다.
네.
역전을 너무 잘하셔. 항상 역전승 하시는 것 같아.
뭐 얘는 바지네?
꼭 그렇지만도 않아요.
아니, 공,
어제는 역전패를
<laughs>
공지에서 이백만도 버틴다고 했다고, 아프리카?
당했죠.
역전패를 제대로 당했지.
아프리카 시청자가 이백만 원 전체 다 합쳐도 이백만 절대 안 되지 않나?
어, 들어와줬나?
이백만?
음.
아이고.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월드컵이 크긴
아, 됐다,
와,
큰가 봐.
어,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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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됐다.
그러게요.
됐어, 됐어, 됐어.
월드컵 때 방송하기도 빡세네, 그러면.
아, 이제 됐다. 아, 저희도 순간적으로 터져가지고, 일단은, 예, 경기 자체는,
들어와지긴 했다.
아, 이거 존나 애매하네, 마지막이,
어,
자, 에스티엑스가 삼 대 일로 승리를
지금.
너무 약간 터져가지고.
했는데 또 채팅창 또,
아, 또 터졌네.
또 터졌어? 아.
어, 난 됐는데?
여기, 여기 방이 좀 안 되나 봐.
나도,
또 터졌어.
난 안 터졌어.
아,
저기서 채팅창이 안 되나?
우리 화면 나가고 있을 수도 있어.
저도, 저도 지금 채팅창 안 올라가요.
터진 거야, 임마! 아, 이거 나가고 있을 수 있어.
음.
아까 터졌는데 우리 화면 나가더만. 우리만 터진 걸로 보여.
아,
큰일이다.
안 들어와줘.
왜 이렇게 심하냐?
됐다.
새끼가 뭐가
올라간다.
렉이.
내까지 밀어버렸나.
음, 살아있네, 아직.
아니, 터, 터, 터진 건 터진 거 맞, 터진 건 맞는데.
자, 우선 먹긴 먹은 거니까 뭐, 됐어.
하는 게
야, 이겼다.
이겼잖아.
깔끔하게 이기긴 했어.
어,
좋다.
잘했어.
아, 엔트리가 너무 좋았다, 다들.
음.
야, 화면, 우리 화면 계속 모바일로는 보인대.
엔트리 좋았다, 이번에.
아, 이렇게, 우리 홍캐스터님 이거 경기 정, 정리해
예.
허대현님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자, 에스티엑스가 일단은 삼 대 일로 이겼고요.
이겼습니다! 아, 근데 막판 좀 렉 걸려가지고 깔끔하게 못, 이게 방송, 진- 그 송출이 안 됐다.
어, 어쨌든 간에 지금 뭐 씨제이 선수들도 되게 열심히 했고, 우리 에스티엑스 선수들도 열심히 했는데, 마무리가 조금 렉이
애매해졌다.
그러게요.
이기긴 했다.
걸려가지고 원활하게 진행이 못된 점.
똥을 쌌는데 안 닦아버렸네.
제가,
아, 여러분, 이거 뭐
<laughs>
찜찜하네.
선수들의 의견에 따라서 뭐 오 경기까지도 한번 선수들 의견을 물어보고 가능하다 그러면
아.
야, 이거 중계권 따면 빡세겠는데?
이벤트 전이기 때문에 찐막으로 마지막 경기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저희가
중계권 따도 손해 아니야? 이러면?
어, 이벤트전이라 오 경기도 하자, 하, 하자는 말이 있는데요?
아프리카가 지금 저희 화면이 터져버렸어요. 터져가지고 지금 뭐 채팅창 이런 게 아무것도 안 보이고 지금 화면도 전환이 안 되고 있거든요.
어, 뭐야, 방종했어.
네.
네, 그래서 지금 오 경기
방송이 뭐,
튕긴 건가? 꺼진 건가 또?
이게 서버가 제대로 되기 전까지 오 경기를
방송이 꺼졌, 뭐, 아무것도 안
네,
저희가 진행을
보인다는데?
렉인가?
하고 싶어도 지금 못 갈 것 같거든요.
아, 존나 애매하네, 진짜 여러분들아. 방송을 못하겠는데?
방종됐는데? 아, 근데 렉이 너무 심하다.
나도 꺼지네?
그래서 일단은
그럴게요.
나도 방송이 꺼졌는데?
선수분들에게 일단 여쭤볼게요.
아니, 다 튕기나 보다.
여쭤보고.
모바일
야, 근데 이게
이답이,
방송 사람들 다 꺼졌다고요? 어.
중계, 저희가 또 이제
아,
화면이 다 터졌는데?
형들은 방송 안 꺼졌어요?
실시간 방송이기 때문에 좀 채팅창 보면서
지금?
난,
나는 살아있는 것 같은데.
해도 좀 해설을 막 하고.
난 아직 살아있어.
아, 이 채팅을 지금 여기서 보면 보인다.
어, 언제 죽을지 모른다.
그거 이제 한 명씩 없어질 거예요.
아, 월, 월드컵이 그렇게 많이 보나?
그, 여러분들 그, 그, 저기
형들?
나도 튕기면은 끝이야.
저쪽 분들은 오 경기를 어떻게 하신다고 하세요?
튕기면은 끝이야, 오늘 방송.
저희 지금 채팅창 지금 보이거든요.
어, 나 튕길 것 같아.
어떻게 저기는 오 경기를 뭐 이벤트전으로 한다는지 아니면은 그냥 여기서
튕긴다니까요? 창 떴죠?
아니?
마무리를 짓는 건지 이거는 어, 저쪽 분들 의견이 더 중요해가지고.
창 뜨면 누르지 마세요, 그냥.
와, 올, 아프리카 그 사이트 자체가 안 되는데?
월드컵 경기 있을 때마다 형들아 방송을 못 하겠네. 이거 근데 하루마다 경기 있잖아, 형들아.
그러니까,
못 됐는데
맨날이지.
<laughs> 방송 쉴 거예요?
유럽 여행 좀 갔다 올게요.
한번 물어보고 올게요.
유럽 여행 좀 갔다 올게요.
제가 직접 비제이 방송 들어가서.
와,
여행 갔다 오는 거야?
어쩔 수가
아, 여행
내일, 내일 새벽에도
없잖아.
아니야, 그거?
경기하네?
아프리카 비제이 여름 휴가가 빠르네.
아, 뒷도리는
<laughs>
지금 어떻게 해?
야,
해줄 걸로 할게요.
이거 완전 렉 걸리고 있어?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화면이 멈췄어요, 저는.
아니, 근데
아, 일단은 그래도 이제 이거 저희 방송은
월드컵 많이 보긴 하네.
진짜.
나가니까 그 엠브이피는 뽑아주셔야죠.
엄청 많이 보네.
오늘 임원규 우리 홍캐스터님이 어, 본 최고의 엠브이피.
죽덕들이 많구만.
오늘 엠브이피 아가린 아니야?
저는 오늘의 엠브이피
아!
맞지?
이하린 선수.
그 맞지,
근데 경기, 경기가 너무
이하린
아가린.
예.
재밌었어.
아,
아, 그 역전의
아하.
어, 엠브이피죠.
역전.
스토리가 있었어요.
아가린이 엠브이피지.
아니죠?
스토리가 있는 경기.
음.
예, 그리고 열정이 뭔가 보였어요.
김유난 선생님입니다.
열심히 하는
아.
아!
야, <laughs>
주고 싶습니다.
이게 맞지?
예, 그럼 오늘의 엠브이피는 일단 이하린 선수고,
그래,
<laughs>
저는
고맙습니다.
오 세트 진행했으면 어떻게 됐을지도 궁금하다.
선수분들께 일단 한번 물어보고 선수들의 의견을 듣고 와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 근데 이거 지금 방금 오 센트 그냥 이벤트전으로 하자고
지금 아프리카 서버가 터지고 저희도 지금 터진 상태여가지고
근데 지금 저,
얘기하시다가
저희가 지금
저기
방송 끊겼어요.
안
오 세트?
터져가지고 못한다고 하는 것 같은데?
같아요.
근데 이거 방송 진행이 되나?
음.
렉 걸려서 아예 볼 수가 없는데.
아니, 음.
음, 심하다.
와, 너무 심하다.
지금도 렉 심해? 지금도?
예.
어, 그러네.
방송 안 켜져, 저.
어.
아, 선수들 우리 화면 보이니까 물어볼게요.
지금도 그러네.
지금 오 경기 할 거냐고.
윤중이 형 방송 꺼졌다는데요?
아니면 좀 그냥 다음에 하더라도, 왜냐면 렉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원활하게
야, 채팅창 안 올라가면 꺼진 거야.
윤중이 튕겼어?
안 돼.
난 안 튕겼어.
Come on! 튕겼어!
형, 형 튕겼어?
윤중이 채팅창 올라가?
형, 형들 난 아직 안
채팅창 올라가.
나 살아있죠, 여러분들?
튕겼지?
채팅창 올라가는데 아프리카가 안 들어가죠.
저, 나도 아직 안 튕겼어.
야, 유난히 형 카톡 빠르다.
아, 살, 아, 살아있는 방이 몇 개 없어? 아, 이게 방이 튕기나 보네. 아프리카가.
여러분들 지금 여기저기 튕기고 지금 난리
형들 다 살아있지?
내 방송은 켜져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났거든요? 지금 여기저기 지금 튕기고 난리 났는데, 아, 지금 아니면 오 경기는 못할 것 같아요.
야, 유난히 형 카톡이
오 경기 선수분들이 지금
켜져 있어.
진짜 빠르긴 하네.
채팅이 지금 못 보고 있어요.
<laughs>
그 선수분들이 채팅을 못, 못 보고 있어요.
너희들은 나 따라올라 멀었다, 진짜.
제가 지금 보냈는데
야, 계좌를 바로, 어?
지금 막 여기저기 다 터지고 있대요.
이하리 씨도 카톡 보세요.
아,
카톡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러면 일단은 저희 홍보 방송으로 좀 갈게요.
야,
일단은 어차피 튕기 지금 저희는 채팅창도 안 보이고 해서 홍보 방송으로 다시 할 테니까 홍보 방송으로 좀 와주세요, 여러분들.
유난히 형이 돈에 많이 예민하긴 하지.
왜 이렇게 튕, 이거 아프리카 왜 이렇게 튕기냐?
파비는 틀릴 수도 있어요.
아.
칼이 좋지, 칼.
아, 철구형 아닌 이상은,
한편이니까.
어, 저, 바로바로, 어?
아, 근데,
오 경기를
감사합니다.
그냥 해요?
하자고, 뭐 하는 건 상관없지.
그냥 해? 야, 그러면 제가 물어보고
근데 이게, 이게
그니까, 보고
올게요.
들어가줘야지.
싶긴 해, 오경기.
그러니까 지금 오 경기가 이거 나도 진행을 하고 싶은데 우선은 이게 좀, 좀 풀려야지.
일단은 카톡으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기다려봐.
예, 브레인의 또, 모티브 토스 좀 보고 싶은데.
이거 시간 좀 풀리지 않나?
그게 어떤 경기력이 나왔을지.
근데 저쪽에서도 할라나? 어차피 졌는데.
그럼 한 달 내내 이건 이러, 이래야 되는데.
자, 상상 그 이상일 것
그러게, 저기,
한 달 내내 월드컵이.
같은데, 오 경기는.
저기 그냥 빨리 해체하고 싶지 않을까?
<laughs>
어, 성나가.
저쪽에서 안 하겠지? 우리가 하고 싶다 해도.
저기가 이겨서 뭐해, 근데? 저기 존나 성나가 있잖아. 이겨서 뭐.
아, 죄송합니다. 지금 카톡으로 좀 물어보고 올게요, 여러분들.
현재 이겼습니다. 삼 대 일로 이겼어요, 저희가.
죄송합니다.
월드컵도 터졌어?
서버가 이렇게 터지네.
야, 방송이.
아, 좀 오늘 이거 스타 말고 또 여러 가지 재밌게 좀 해볼라 했더니 왜 그러냐? 아.
그러게 말입니다.
오호? <laughs>
어?
아니, 우리 팀 대 팀으로다가 저쪽 씨제이 팀이랑.
왜 앞,
아,
렉이 너무 심하다.
진짜. 이거 아예 그냥 아프리카 계속 로딩이다.
어? 방 들어가줬다.
어? 나?
야, 안 되네. 방송하기도 안 돼.
따, 따규 형님 방 들어가줬는데?
야, 너 방송 끊겼어, 현재야?
네.
헐.
아니, 너 방송이 끊긴 거야, 현재야?
<laughs> 어제, 어제 저도
아니,
슬프다.
끊겼잖아요.
다들 끊길걸요, 이제?
갑자기 방송이 꺼지던데?
채팅창 근데 잘 올라가?
잘 올라가긴
저는 아직 안
채팅창
해.
생겼어요. 생존.
올라가긴 해, 올라가기.
네, 저는 생존 중.
환전할 거 있으면 미리미리 해두자고? 에이, 근데 지금 별풍, 별풍 안 쏴져요?
아우, 야, 현재야, 방송 끊겼다고?
렉 걸린 거예요?
나는 왜 안 터졌지?
친구에게 감사합니다.
별풍 막혔는지 확인해봐!
어, 태규님 방,
별풍 막혔는지 확인해봐.
별 좀 써봐!
다들 다 시키고
키피 줄게!
이거 한번 하나, 하나만 써보세요.
있네.
별 써봐, 키피 줄게!
저 태규님 방송 들어와줬어요.
막혀있죠? 막혔죠? 막혔죠? 안 쏴지죠? 방종할게요.
형들 끔찍한 소리 하지 마세요.
<laughs> 아니에요.
어?
별 써봐, 키피 줄게! 아유, 꼬대 형님 육십이 개 감사합니다.
꼬댕이님 별풍선 육십이 개 감사합니다.
되네.
내놔.
어, 방송 구경 이제 되나 보다.
다키 형님 세 개 감사합니다.
이게 서더니
아유, 고맙습니다.
어, 난 안 되는데, 아직?
진행하세요.
홍구 형님 한 개 감사합니다.
내 방으로 와! 내 방 자기장 아니야.
야금 일 호님 별풍선
안 돼!
이제
내일
열 개 감사합니다.
내 방 서클 아니야.
구경은 되네. 다 튕기다 보니까.
결승전 여러분들
들어와줘, 이제?
예, 방송 구경은 돼요.
네, 저 태규, 태규님 방송 켰어요.
여러분들 저기 어
어, 나 왜 안 되지?
들어가셨어, 태규
지금 의견을
어,
형님 방송.
좀
되나, 되나?
네.
들어봤는데 진행하기가 좀
이제 풀렸어, 서버?
돼요, 돼요, 돼요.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어, 뭐야, 된다.
진행할 때까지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어?
내 방
같아가지고
어, 서버 된다.
안전지대야.
김준한테랑 이제 김정우한테 카톡을 좀
방송 켜봐, 현재야.
어, 서버 된다.
해봤는데
이제 채팅 올라오는데?
어,
네, 지금.
어, 된다.
알아서 진행을 하는 걸로 그게 좀 맞을 것 같아요.
된다.
이렇게 되면 기다리는 분들도 루즈하고 어 그래가지고 어 제가 이제 의견을 한번
천 개 쌌는데 안 쏴진다고? 방종할게요.
<laughs>
종합을 해봤는데 이제 거기 거기서 진행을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서 예, 이게 좀 렉 때문에 봐지지도 않을 것 같거든요, 지금 이거.
안전지대예요.
야, 이거 오 세트 그냥 우리끼리 진행하자.
서버 살아나고 있어요, 다시.
형님, 꼬댕 형님 걸어주신대, 별풍선. 어때?
어?
그래서
아니, 어떤
오, 좋죠.
태규 형님한테 그렇게 말했어.
십억짜리.
우리끼리 그냥 진행하는 걸로. 어때, 어때?
좋죠.
아, 태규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방송 켜진 인기 괜찮았나 보다.
그건 괜찮지.
오케이, 우선 태규 형님
어.
아, 대구 있대, 대구 있다는데.
네, 오 경기 진짜 보고 싶긴 했어요.
다시 풀렸나?
태규 형님 보내자. 뭐 준비하고.
어, 보, 보내드려!
어.
자, 이제 윤철이한테 말할게요.
그래도 태규님 아까 보니까 만 명 넘게 찍으신 것 같던데.
어, 많이 보지, 이거. 음. 잠시만. 윤철이. 아, 렉이 있긴 있구나, 아직도. 풀리긴 했는데.
솔직히 걔 후드로 패벌란게
가자!
야, 홍구 인상 쓰니까 진짜 무섭네.
보여줄까? 어, 어 보여줄게요.
어, 할 게 두 가지가 네, 두 가지를
윤철아. 오 세트 번외전으로 vs 김윤환
여기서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벤트 좀 정리 좀 해주세요.
스폰 할래?
에스티엑스
스폰 꼬댕이 형님이 따로 해주신대.
김성현 선수가 승리했고요.
오케이, 오케이.
어, 만약에 번외